말없이 경찰에 신고하는 방법, 똑똑 일일이. 쉽게 알아보기. 범죄 피해를 당하거나 보았는데 말로 경찰에 신고하기 어려운 상황인가요? 이럴 때 똑똑 일일이를 이용해보세요. 가장 먼저 일일이에 전화를 걸고 빈 화면을 똑똑 눌러요. 당신의 휴대폰으로 보이는 일일이 문자가 와요. 문자 메시지 속 링크를 눌러요. 동행 및 연결하기 버튼을 눌러요. 카메라와 마이크 사용에 대한 메시지가 나오면 허용 버튼을 눌러요. 그러면 경찰이 당신의 휴대폰 카메라로 당신이 있는 곳을 찍어서 볼 수 있게 돼요. 이제 경찰이 당신의 위치를 확인한 다음 당신이 있는 곳으로 찾아가요. 잘 듣고, 잘 보고, 잘 찾는 똑똑한 일일이. 도움이 필요한 순간엔 언제든 일일이에 똑똑 전화를 걸어주세요.